오늘 저희는 국회 철강포럼을 대표하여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및 녹색 철강기술 전환을 위한 특별 법안 일명 K-스틸법 제정안 대표 발의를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철강산업은 글로벌 공급 과잉과 탄소 규제, 보호무역 장벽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올해 2월 미국은 전 세계에서 수입되는 철강 제품에 25%의 관세를 부과한 데 이어 6월에는 50%로 2배 인상하며 관세 폭탄을 투하하였습니다. 문제의식으로 우리 철강 포럼은 지난 4월 국회에서 철강산업지원특별법 국회 입법 토론회를 개최하였고, 오늘 여야 국회의원 106명이 정파와 이념을 뛰어넘어 철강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녹색 철강기술 전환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K스틸법을 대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K스틸법은 철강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탄소 중립 전환을 위한 국가적 대응을 담은 산업 패러다임 전환법입니다. 지금부터 그 주요 내용을